안녕하세요, 돌싱극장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이제 뭐 다음 주가 추석 명절이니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마운 분들을 한번 찾아뵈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동안 제가 갔던 대전 내에 고마웠던 분들, 그래서 두 군데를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뭐 가가지고 뭐 또 잘 지내고 계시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편으로 댓글로 간간히 소식은 들었지만 직접 가서 뭐 인사도 좀 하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근데 여기는 지금 가는 길에 한밭대로 위에 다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올 때마다 다리가 뭐 위아래로 흔들려. 아, 여기 사장님 가게 근처 다 왔고요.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아, 여기네. 올 때마다 헷갈리네. 아, 들어가서 인사 좀 하고.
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다 바쁘시구나. 지금 영업 준비로 많이 바쁘시네요. 3층 8호.
네, 선생님. 네. 네.
저 밥값 계산 안 해서.
뒤에, 저기 뒤에. 저쪽 하늘색, 하얀색.
하나 가져가세요.
예.
잠시만요.
같이 가시죠. 잠시만.
아, 이게 직성으로
아, 이거까지?
아니,
이제 갇혔어.
네.
총 몇 집이에요?
직장으로 가나 봐. 얘는 뭐고 이건 뭐예요?
30 정도, 30개.
30개 집.
반찬? 아이스박스는 뭐고 이건 뭐고.
그것도 밥이에요?
아, 네네네. 이거는 좀 이제 늦게 드시는 분들 보온.
아,
네.
순서가 있겠지 뭐.
네, 맞습니다.
이거는 서울. 이거는 안 써있네. 이거는 온. 다 실었습니다. 흔들리는 거는 이게 안에다 싣고. 제가 위에다 갖다 놓을게요.
아, 아니요. 이게 이따가 또 수거해야 돼가지고.
아, 또 갖고 가야 되는구나.
수거한 거 여기다 놓고, 네, 여기다 놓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따 뵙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예. 딱 11시에 시작해서 지금 1시간 됐는데 포장 반찬은 다 끝났고 이제 일부 식사만. 네.
12시 10분인데 손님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 이제 한창 점심시간인데. 아우, 다리 아파. 밥 좀 먹어보겠습니다. 천사밥상. 50분 만에 끝났어, 11시 50분. 오늘 예상보다 손님이 좀 많았다 그러네요. 명절 이틀 전이라 오늘까지 이제 장사하고 추석 연휴 쉬신다고 하는데 아까 11시에 딱 시작해가지고 시계 보니까 11시 50분에 끝나더라고요. 이런 가게는 뭐 잘 될 수밖에 없죠. 또 인사하고 그리고 또 마무리할게요.
이거 반찬이 없어서 제가 이거 깻잎 발른 거라도 드릴게.
아이, 저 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다른 건 없어. 비벼 드실래?
감사합니다.
주세요, 먹을게요. 이런 거 그냥 사장님 그 면사리
비벼가지고.
면, 맞아.
하나 삶아가지고 그저 비벼 먹으면.
아니,
명절 새로 어디로 가세요?
저는 여기 대전이에요.
아, 대전이에요? 아, 다행이네.
네.
저번에 그 유튜브 올렸더니 그 시청자들이 아드님 보고 손흥민 닮았다고. <laughs> 이따가 아드님 소원 이거 한 번만 해줘요, 이거. <laughs> 이따가 한 번만 해줘요. 어머니, 그 시청자들이 선사밥상이잖아요. 천사밥상인 줄 알았대요. 천사밥상이 더 어울린대.
끝나시오.
아이고.
어떻게야? 엄청.
명절 잘 쉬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아까 아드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여기 우리 작은 어머니가 담은 거 고춧가루 좀 갖고 왔어요.
고춧가루.
충북 청원에서 농사진 건데 근데 고춧가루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좀 쓰시라고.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니, 선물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아이고, 한약이 아니야.
어머님이 그냥 여기 사람들한테 <laughs> 아, 원래 약간 좀
아니, 아니.
음.
예의가 좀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운동하셨다고 그랬죠.
전공 체육을 했죠. 충대 체육교육과 나와서.
아, 충대체육과.
네, 그래서
그러면 잘 되시면 체육 선생님으로.
이제 늦었죠, 나이가. <laughs> 늦었고 이제는 이걸 다 끝냈을 때는 이제 다른 일을 또 하고 싶고.
아, 근데 체인점 이런 거는 생각 안 해봤어요? 이게 안 맞나?
예, 예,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체인점을 뭐 하면 안 되냐 하는데 보시다시피 가짓수가 이게 있고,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루하루 장을 보다 보니까 그 메뉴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라든지 이렇게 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댓글 중에 저번 영상의 댓글 중에 제가 제일 머릿속에 남는 거는 우리 동네에는 왜 저런 가게가 없는 거야, 이런 글이 되게 많았어요.
네.
자기네 동네에 저런 데 있으면 진짜 해자 반찬이다.
네.
반찬 10개에 한식에 국에 밥까지 해서 5,000원인데 그런 글들이 되게 많았어요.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구체적인 거는 얘기 안 해도 되고 한 달 매출이
네. 이렇게 금액을 저도 딱 이게 잡는 건 아니지만 퍼센테이지를 저희 항상 따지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는 그 마진율을 20% 정도만 딱 잡습니다.
아, 20%?
네. 그래서 10,000원을 벌었으면 2,000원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네. 마지막으로 댓글에 손흥민 닮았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요.
손흥민 선수 일단 먼저 사과의 말씀 먼저. 죄송합니다.
그 손흥민 세레나데 뭐지?
세레모니.
세레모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세레모니 알겠습니다. 축구 좋아하는데. 손흥민 선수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인사하고 갈게요.
네네, 참.
네. 예? 네, 했어요. 나중에 영상으로 보세요. 어머니 반찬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아우.
어디 갔어, 구야?
알겠습니다. 아드님 갈게요.
네, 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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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또 봬요.
아, 이제 천사밥상 나와가지고 아우 팔 아파. 이거 싸들고 우리 대전 아버지랑 어머니가 계신 성신관에 왔습니다. 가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가볼게요. 어유 아버님, 어머니, 아이 쉬고 계셨네. 아유, 아니, 또 명절이고 해서 또 한번 왔죠.
바쁘실 텐데 어떻게?
앉아.
예, 예.
어디?
화요일 어떻게 아버님이 더 얼굴 좋아지셨네.
<laughs> 좋아하셨어?
예.
<laughs>
어머니도 얼굴 좋아지셨고.
좋아지기는 뭐가 좋아.
어머니 요거 다른 건 아니고 우리 그 시골에 작은 어머니가 농사진 고춧가루예요.
잘 하겠지 그랬어. 예. 어머나.
예.
숟가락을 왜 갖고 와? 밥 집에다 두고 먹지.
그 제가 뭐 아니 저 혼자 사니까 제가 뭘 이렇게 해 먹을 게 없어. 그래서 이게 많이 주셨는데 다른 집 반 주고 나머지 반 갖고 왔어요.
예. 아이고 고마워라.
고춧가루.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네. 울었대, 술 먹고.
엄마 이거 하나 드세요. 많이 안 따로. 많이 안 따로. 요즘에도 7시에 마감하죠?
7시 15분.
7시 15분?
어제는 7시 반에 들어갔어. 손님이 안 가면 8시까지 있어야 돼요.
마지막 주문을 한 6시 반에 딱 받아요.
아니요, 7시까지 받아. 7시까지 받고, 먹고 있으면 어떻게 하? 8시까지 있지.
뭐 탕수육 같은 건 좀 길게 먹으니까.
술 먹는 사람들. 여기다가 보증금을 지가 돈 걸고 200만 원은 지한테 보증금을 걸고 물건 싹 갖다 놓으면 그것만 감시하면 한 달에 뭐 얼마씩 준다 하더라?
그때 돈으로 200 벌게 해주면
200 빈 박스지.
그 물건이 뭔데요? 빈 박스?
걸려들었으면. 그렇게 하고서 도망가는겨. 200만 원 갖고.
거기에 공터가 있고 창고가 있어서 그래요.
거기다가.
빌려달라고 하더라고, 그거를.
아.
그러면은 그 대신 못 믿어서가 아니라 자기네가 물건만 갖다 싸놓을 수가 없지 않느냐. 이제 보증금을 걸으면은 자기네가 물건을 갖다 놓고 자기네가 이제 필요할 때 꺼내가고
아. 그러면 창고 임대료는 안 내고?
창고 임대료는 안 주고 월 200씩 준다는 거요.
응. 아, 대신 물건이 없어질 수 있으니까 200을 우리 달라.
예, 그것만. 응, 그 대신 한 달에 200씩 준다.
보증금을 걸으라고.
그럼 처음에 200만 원이 목적이었네.
예, 그렇지.
<laughs>
그 신고하면 뭐야?
그런데 그런 사람이 여러 명이요. 그렇게 걸려들은 사람이.
정말.
사장님, 어머니 말만 잘 들으세요. 뭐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그때 큰일 날 뻔했어.
<laughs> 200만 원 날릴 뻔했네.
그진질 뻔했어.
마음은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죠.
바쁘고 이 고생하지 말고 그렇게 하자고 하더라고.
아, 솔깃했지 그때 말이지. 물건 나가는 거만 체크하면 200만 원씩 준다니까. 아유, 금방 한 1년이면 돈 1,000만 원 넘게 들어오는데.
아버님, 저도 믿지 마세요.
<laughs> 아들은 믿지.
<laughs>
뭐하러 뼈 빠지게 고생하냐고.
아까 설사밥상에서 준 그 두부조림 양념에다가 어머님이 면 삶아주면 한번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술 먹어서 술. 술 먹으면 어제 한 병 반 먹었어.
어제요?
응. 어제 그저께도. 밥 생각이 없어. 술을 좀 줄여야겠어. 오늘 한 병이로. 응. 캬, 죽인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아버님 저번에 얘기하시는 게 건강검진 한 번도 안 하셨다 그러죠?
안 해.
어머니 하세요?
나도 잘 안 하는데 그냥 기본 이 피검사하고 그런 건 다 하지.
뭐 위 내시경, 대장 내시경 같은 거 안 하고?
위 내시경 그 전에 많이 했는데 안 힘들어서 이제 안 해요.
네.
내시경하다 죽은 사람도 있어.
아, 요즘에는
근데 나는 그런 거 겁나지 않은데 내가 뭐 아프야지 건강검진을 받는 거지 뭐.
아, 예방이지, 예방.
아, 예방이고 뭐. 이제 70 넘었는데 뭐 무슨 예방이요.
에이, 지금 뭐 90세까지 사는데 뭐.
아이,
80 넘어야 예, 저 건강검진 안 한대요.
좀 더 살으면 뭐야. 78이나 79나 그때, 응?
또 죽어.
<laughs>
그때 저 세상 가서 또 짜장면 집을 차려야 또 저 아들도 찾아올 거 아니요.
싫어요.
거기 가서도?
<laughs> 거기 가서는 무료로 다 줘야지.
여기서 했으니까 거기선 그만해야지.
응?
왜냐면 이제 손주들 대학교 갈 때까지는 봐야지.
어휴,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
세월 금방이요.
72이면 대학 갈 때까지 보겠네요.
아, 못 봐.
잘 건강 관리하시면.
에이, 못 가. 그때까지 못 가.
애들 대학 가면 80 중반인데 뭐 어때?
앞으로 많이 가야 5년이요.
<coughs> 요즘에 좋아져가지고 내시경도 아버님 병원 가잖아요. 시작하면 잠이 와. 눈 뜨잖아? 끝나 있어.
수면 내시경.
네, 그것도 같은 날 다 해요. 내시경이랑 대장이랑 한 날 같이.
네.
그러니까 어머니 건강검진 했으니까 떼내고 건강한 거잖아요. 안 했어 봐.
아니, 그럼 죽어.
그러니까 하시라고.
아니야.
두 아들도, 세종에 있는 두 아들도 얼마나 감사하겠어.
<laughs>
받으라고 맨날 해요.
아이, 안 받아도 오래 살아. 걱정 마.
5만 원도 안 들어요.
아니야, 돈 갖고 안 따져, 나는.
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귀찮아서 안 가는 거예요.
아니, 괜찮은 것보다도, 건강한지 뭐하러 저 건강을.
아니, 제가 소원이에요. 제가 소원. 어? 추석 세고 한번 날 잡자고요. 제가 올게요.
알았어.
진짜?
<laughs> 예.
약속.
응.
어머니 여기 지금 영상 2만 명 보고 있어요.
<laughs> 알았어.
약속.
어.
건강검진 받는답니다. 제가 꼭 모시고 가겠습니다.
<laughs>
어머 약속. 증인.
어.
어. 술김에 약속하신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요.
진짜.
아니, 진짜요.
위에, 예, 위하고 대장 한 번만 딱.
아들이 가자 한번 가야지.
뭐 콩조림하고 콩 명태포하고 넣어서 무친 게 이거는 낙지 젓갈 배하고 저기 마늘 넣고 한 건데 밥 비비니까 괜찮더라고.
예? 콩조림? 아, 이거 젓갈? 와. 야, 이거 밥도둑 아니에요. 이거 김가루?
예.
아, 검정콩.
이거 저 콩.
그러면 돼요. 다.
이거 이대로 주세요? 아니면
이렇게 많이 안 주셔도 되는데?
이거 오늘 들어왔어. 유통기간 1년이요.
아이고.
오늘 들어온 게 이거 지금 얼음도 안 녹았잖아요.
아니, 저 주려고 주문하신 거예요?
예.
아이고, 참. 다음부터는 말 안 하고 올려요, 그냥. 이런 것 때문에. 네, 들어가요.
남 주지 말고,
네. 흑염소요?
흑염소.
아니, 뭐, 흑염소에.
내가 이거 들어다 줄게.
어머니, 저기, 명절 세고 전화 드릴게요. 아버님 때문에.
You won't say it out loud, 조심해서 쉬어.
가세요. 네.
이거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
네, 이제 가져갈게.
<laughs>
아니, 저기, 명절 잘 세시고.
응.
가세요, 아버님.
I know exactly how you bottle things up inside, but you don't have to be stubborn, so goddamn proud.
I know you better than anyone you know. Darling, we have been to hell and back. That's how I know this is forever. All these years, every single tear, all the regrets and promises, all the fuck ups, breakups, bumps in the road, we've been until we break. We keep crashing down, but baby, we got up. Yeah, look at us now.
죄송합니다.
After all these years,
여기로 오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만 집 짜고. 아유, 안 올라 그랬는데 진짜 진짜 안 올라 그랬는데 마지막에 가다가 뒤돌아보시더라고.
It's you and I.